불평, 불만 하지 마라. 장애에 맞닥뜨렸을 때 불평불만을 하는 것은 가속 페달을 밟아야 할 때 브레이크를 밟는 것과 같습니다. 몸이 아프면 열이 나듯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마음은 압력을 받습니다. 장애를 극복하고자 노력하면 할수록 압력은 점점 쌓이고 응축됩니다. 그러다 어느 순간 압력이 폭발하면서 장애를 극복하는 순간 한 단계 성장합니다. 마치 압력솥이 점점 달구어져 압축되었을 때 음식이 더 빨리 잘 익는 것과 같습니다. 어려운 상황에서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것은 음식이 익지도 않았는데 압력솥에 김을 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. 압력이 새나가면 폭발할 수 없고 폭발하지 않으면 장애를 극복하기 힘듭니다. 장애에 부딪혔을 때 내가 성장할 기회가 드디어 왔구나 라고 받아들여 보세요. 불평불만 대신 감사한 마음으로 집중하며 에너지를 모아 보세요. 응축된 에너지가 폭발하면서 한 단계 더 성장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불평불만하지 마라를 읽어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는 시간을 잘 관리하려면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